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는 트로트 왕자 장송호입니다.
사랑아 불러드립니다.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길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순 없다고 사랑한 사랑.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네, 잘 불러줬습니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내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전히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쉬지 않니 꽃이 되어 싶은 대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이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우리 송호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순천 조례초등학교 4학년 꼬마 가수 가수왕 장송호예요.
네. 야, 딱 그 포스가 느껴지는데 순천에서는 가수왕으로 통하나 봐요.
그러게요.
우리 송호 군이.
아, 네. 저희 송호가 어릴 때부터 트로트를 잘 따라 부르고요.
예. 예.
또 어린데도 리듬감이 좋아서 저희가 같이 노래 부르러 가면 사람들이 모두 깜짝 놀래요. 예.
그렇군요. 그럼 송호 군은 주로 어디서 노래를 해요?
작년 11월부터 여기 있는 이모들을 따라서 요양원이나 경로원에 가서 할머니들에게 노래를 불러드리고 있고요.
아.
또는 시장에서 가서도 불러요.
시장에서도 뭐 그래요, 신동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스타예요. 예.
아니 노래를 좋아하면 이제 가수도 많이 좋아할 텐데 우리 송호군은 어떤 가수를 제일 좋아해요 그럼?
예. 그러게요.
장윤정이요.
<laughs> 아니, 도경원 아나운서 방송 들어오기 전에 뭐 과자라도 사줬어요?
어린 친구가 벌써 이렇게 안목이 고급스러우면 신동일 수밖에 없네.
아유, 참. 아니, 그럼 장윤정 누나 노래 중에 뭐 좋아하는 노래 조금 보여줄 수 있어요?
올래요.
올래.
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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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래.
네. 자, 시작.
올래 올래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나 한 번쯤 안아봐도 괜찮아.
이야.
이렇게 <laughs>
<laughs>
잘한다.
아, 이거 아직 어리니까 음색도 예쁘고요.
송호가 네, 노래를 부르면 어르신들이 신이 나서 서로 용돈을 주려고 지갑 열기 바빠요.
예. 아. 그럼 어떻게 저도 여기서 지갑을 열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니 지금 저희가 지갑을 안 들고 나와가지고.
이거 지갑을 두고 와가지고. 아니, 그나저나 우리 송호 군 섭섭해서 어떡하지? 저 형아가 저 윤정 누나랑 결혼하는 건 알아요?
네, 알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장윤정 이모가 하도 노래를 잘 부르다 보니까 조금 아까운 것 같아요.
아.
예.
아니, 송호군 오늘 이 자리에서 또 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서요?
네, 요양원이나 경로원에 가면 할머니들이 저를 보고 자주 오라 하시는데 제가 자주 못 가거든요.
네.
그래서 몇 달 뒤에 다시 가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몸 상태가 더 안 좋아지세요.
네.
그래서 제가 너무 속상한데 할아버지 할머니 제가 갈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어휴.
그리고 지금 순천에서 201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데 많이 놀러오세요.
이야. 가수왕뿐만 아니라 고향 사랑하는 마음도 왕입니다.
장윤정의 올레 듣겠습니다.
네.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 타고 왔나요? 내 맘을 흔들흔들 흔들리게 해놓고 알고도 모른 척한다면 너무나 얄미운 당신. 얼레 얼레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나 한 번쯤 알아봐도 괜찮아. 얼레 얼레 멋지게 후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맞춰도 나 모른 척 눈 감아줄게. 힐끔힐끔 바라보는 그대 눈빛 알지만 모른 척 돌아서면 내 곁에서 어쩌나. 하지만 후회는 안 해요. 내 맘에 쏙 들인 당신. 얼레 얼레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나 한 번쯤 알아봐도 괜찮아. 얼레 얼레 멋지게 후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맞춰도 나 모른 척 눈 감아줄게. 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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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게 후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입 맞춰도 나 모른 척 눈 감아줄게. 아 얼레 아 얼레.
순천의 자랑이었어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네, 아침마당 나온 이후로 동네 주민 아파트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고요.
네. 네.
학용품 사라고 용돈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오.
학교로 찾아오는 팬분들도 있었어요.
굉장히 똘똘한 학생이네요. 말을 이렇게 조리 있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우리 저 조우정 아나운서 형한테 그 좋은 여자친구 생기면 불러주라고 노래 좀 가르쳐 주세요.
노래를.
예.
그래, 뭐 어떤 거, 예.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야, 이걸,
야. 해봐요.
뭐를?
조우정 아나운서.
이거를 제가 배우라고.
예, 그거 해봐요. 예. 예.
야, 딱 뭐라 어떻게 딱 한번.
<laughs> 전화할 때만 받아주래잖아요.
예, 전화 딱 한 번 약속할게요.
<laughs>
전화할 거야 밤새도록. 이렇게 이 정도.
어때요, 성우군?
예, 약간 집착적인 걸로.
삼촌. 예.
예, 어때요?
도경완 아나운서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래, 거기서 거기라는 거죠.
<laughs> 아니, 예.
어떠면 그럼 노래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송호군처럼?
그러게 말이에요.
노래를 한 1000번 정도 들으면 돼요.
1000번.
1000번을 들어야 득음을 할 수 있다.
예. 정말 똑부러집니다.
예, 예, 대단한 친구예요.
예. 아니 근데 지난 방송 마치고 집에 갈 때 좀 송호군이 뭔가 굉장히 아쉬워했다고 들었어요.
예.
예? 왜 그랬어요?
네, 네. 그때 저희가 푸니고를 불렀었는데요.
예.
네.
예, 마지막에 총을 쏘면서 윙크를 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예, 정신이 없어서
안무에. 예.
예.
근데 그걸 놓쳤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이게 순천 가는 내내 아쉬워하더라고요.
예. 그럼 해야죠, 그럼.
아, 그거 놓쳐가지고.
네.
어떻게 해야지 좀.
이거 해야죠.
당연하죠. 예.
송호군 그 마지막 부분.
예.
자, 한번 보여주세요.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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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야.
야.
예. 이제 어쨌든 후련해요, 이제.
네.
그래요.
<laughs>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래요 10분 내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닙니까?
정말 잘한다. 야!
예, 이 정도에 보셨죠, 이제?
네. 그러니까.
김연자 씨의 10분 내로 이 노래 진짜 어려운 건데.
예. 아, 대단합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잘해요, 진짜? 예? 얼마나 연습했어요?
저 연습 많이 안 하는데.
예. 이제 잘난 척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근데 송호군 여기 나오면 가사가 막 사랑 얘기도 있고 막 그런데 가사는 다 좀 이해가 됩니까?
네.
가수들이 부르는 느낌을 그대로 그냥 받아서 저는 부르는 것 같아요.
아, 그 부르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고.
네.
예.
오, 그래요.
근데 왜 꼭 10분 내로 달려가야 돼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10분 내로. 아버님, 아, 일주일에 그 행사를 5개 한단 말이에요?
예.
이게 짭짤하겠네요, 아버님. 예?
수입이, 예.
야.
진짜.
송호는 사실 이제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수입은 없습니다.
예.
무료봉사를 많이 다니죠.
아, 그래요?
예.
뭐 아버님이 일하시잖아요.
저는 부업 가고 일을 하고 있는데
예.
네.
송호가 이제 바쁠 때는 제 아는 지인분한테 좀 맡겨놓고
예.
맡겨놓고.
제가 이제 매니저 역할을 대신하고 있죠.
그래요? 근데 아버님, 송호 군이 성수기가 있고 비수기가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
어떻게 돼요?
지금 1월, 2월, 3월 달은 대부분 이제 비수기죠.
그렇죠, 비수기.
아, 그렇죠.
예, 비수기.
지금 비수기.
맞아요.
예.
없어, 일 없어.
아, 맞습니다.
4월, 예.
송호 씨 맞잖아요.
예, 예.
예.
4, 5월 달부터 이제 10월 달 그냥 행사가 좀 많이 있죠.
봄 축제 기간.
예.
그때 맞죠. 예. 그때 바쁘게 얼마나 바쁩니까, 그때는?
보통 일주일에 4, 5개, 뭐 많을 때 6, 7개씩 행사.
6, 7개.
예.
아, 이게 대단합니다.
아, 그럼 수업 같은 건 어떻게 해요?
이제 보통 행사는 저녁에 많이 있으니까, 예, 낮에는 학교 생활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예. 낮에는 학교 다니고 저녁에 행사 뛰고.
네.
<laughs> 야, 남다른 인생이에요, 벌써부터.
네. 아니, 송호군 학교에서 소풍 가거나 뭐 잔치 같은 거 하면 거기 나가서도 트로트 노래 불러요?
예.
네.
그러니까 막 친구들이 좀 이렇게 막 선생님이나 좀 해달라 그러죠.
반응이 어때요?
네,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많이 권유하기도 해요.
그럴 때 다 해줘요?
그래요?
어떻게 해요?
네, 그냥 해줘요.
아, 진짜? 저는 저 행사에만 여기서는 못하겠어. 막 이러지 않아요? 다 해줘요?
근데 송호군 보통 이제 송호군 또래면 뭐 엑소라든지 뭐 이제 어떤 그런
착하네.
아이돌.
아이돌 그룹 좋아하는데 친구들이 넌 무슨 트로트를 해? 라고 이렇게 놀리는 친구도 있어요?
없는 것 같은데요.
없어요? 뭐라 그래요? 대단하다 그래요?
네, 그냥 잘 부른다고 하는 것 같아요.
잘 부른다고. 왜냐면 이제 친해져야 좀 뭘 얻어먹고 그러니까. <laughs> 잘 나가죠.
그래요. 아, 저.
자, 먼저 순천의 트로트 신동 이제 장송호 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2011년부터 13년까지 10회 수상 경력인데 이 10회 수상이 각 방송국에서 주최하는 권위 있는 바로 노래자랑 나가서 상을 받은 친구입니다.
예. 아, 참고로 저희 우리 장송호 군이 저 예전에 아침마당 토요
네. 예.
네.
노래자랑에서도 우승을 차지했던 경력이 있는 친구.
그렇죠.
그때 제가 진행을 했었어요.
진행을.
예.
대단한 실력입니다.
숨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나 한 번쯤 알아봐도 괜찮아.
계속 갑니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벌어지는데요. 아, 도전팀!
자, 도전팀 새로운 1승입니다.
송호군 축하해요. 네.
행사의 제왕입니다. <laughs> 일주일에 스케줄 5개. 그럼 한 달에 20개.
그러면은 뭐, 야, 조영구 씨보다 많네요.
대한민국, 야, 더 많아, 더 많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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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리고, 예.
근데요, 그 사진이요. 굉장히 어려 보이는데, 저 때가 몇 살 때예요,
예.
한 4, 5살 때쯤 되는 것 같아요.
송호군? 4, 5살 때.
예.
그때부터 마이크를 잡고 있었어요?
네.
야, 4살 때부터 저렇게 마이크 잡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송호창가라고 20대부터 50대까지 팬클럽이 만들어질 정도로
네.
오.
대단한 친구입니다. 송호창가.
네.
야.
송호창가라는 팬클럽이 생겼잖아요. 그 팬들은 어떤 분들이신가요?
예. 보통 이제 40대, 50대 이런 주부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예.
사실 제가 카페를 하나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죠.
그러는데 예.
아버님 그 굉장히 말투 구수하시네요. 예. 보통 인자 뭐 많이 있지요.
네. 네.
예.
순천에서
전남
네,
오셨어요.
순천이라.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보통 그 주부님들이 가입을 안 하시고 그냥 보고만 가신 것 같아.
네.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아, 그래요.
아.
가입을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많이 좀 가입해달라고 좀 권유를 좀.
예, 저 송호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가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아버님, 우리 송호 군이 5살, 4살 때부터 마이크를 저기 잡을 정도로 어릴 때부터 좀 남달랐나요?
노래를 잘했나 봐요.
예, 이제 4살 때, 5살 때부터 마이크를 잡고 제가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우연찮게 노래를 따로 부르고 그러면 지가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재능이 있는 걸 제가 알고 이제 7살 때 사실은 송호가 저한테 그러더라고.
그래요? 예.
지 꿈이 가수다고.
아하, 예.
제가 하나 궁금한 게 본인이 정말 노래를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예.
아니면 아버지가 이쪽 트로트 쪽으로 좀 가기를 원해서 하는 거예요?
제가 노래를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근데 꼭 트로트를 하고 싶어요?
요즘은 아이돌로 하면은 너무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야, 벌써부터 눈치 작전 들어가는구나. 예, 근데 송호 군은 제가 그 노래하는 거를 봤는데 이 끼가 대단합니다. 그래서 표정부터도 정말 약간 그 트로트의 기운을 받고 태어난 어떤 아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약간 그리고 트로트가 좀 더 좋기도 하죠, 송호 군.
네.
네, 트로트가 더 좋기도 해요.
트로트 어떤 게 매력이에요?
네.
꺾기랑 떨기랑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꺾기
아, 꺾기
아,
떨기?
떨기를 벌써 하네요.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얼마나 대단한 꺾기 떨기, 꺽떨기.
예.
꺽떨기?
네.
꺽떨기를 한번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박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